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 암의 사회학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게 될 서지연 교수입니다. 화신사이버대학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비교과 과정으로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질병이라는 관점을 치료와 예방으로만 국한해 왔던 시야를 좀 더 넓혀서 치료 이후의 삶까지 우리 지자체와 정부 그리고 사회적 인식에 대한 변화가 필요함을 강조하게 되는 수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선 우리 대한민국의 암 생존자 현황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암이라는 질병을 듣게 되면 어떠한 인식이 좀 떠오르시나요? 예전부터 여러 드라마나 영화와 같은 미디어를 통해서 암이라는 것은 굉장히 불치병, 그리고 사망에 가까운 극단적인 질병으로 표현이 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의료기술이 계속해서 발전을 하게 되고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에서는 의료 보장성이 강화되고 있는 만큼 누구나 치료를 받을 수 있는 환경입니다. 더하여 암에 대한 치료도 성과가 날로 높아지고 있어서 암 생존자에 대한 현황도 날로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우리나라는 암 생존자가 약 215만 명, 전체 국민 중에서 25명당 1명은 암을 경험한 것으로 통계가 집계되고 있습니다. 더해서 생존율은 71.5% 이상으로 10명 중 7명은 암을 진단받아도 생존할 수 있다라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OECD 전체 생존율을 집계에서도 대한민국은 굉장히 상위권에 위치되어 있을 만큼 우리나라에서의 암 치료 성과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즉, 예방과 치료에 대한 부분은 대한민국이 굉장히 선진적인 사례이지만 그렇다면 치료 이후에 대한 삶은 과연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짚어보게 되는 시점인 것입니다. 최근에는 암에 대한 연령도 붕괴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고령층 위주로 암이 걸린다라는 인식이 있었다면 최근에는 소아암부터 20대, 30대, 40대 그리고 고령층 이렇게 다양하게 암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소아암에 대한 통계도 살펴보시면 하루 평균 4명이 소아암에 발생을 한다라고 집계가 되고 있고요. 이 수치는 교통사고보다도 많은 빈도수라고 합니다. 완치율은 80% 정도 되고 치료기간은 약 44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소아암과 암 생존자들의 수를 지켜보셨을 때 어떤 생각이 좀 드시나요?
암에 대한 생존율이 높아진다, 즉 암 치료 이후의 삶이 지속된다 라는 것은 강도 높은 치료를 마치고 나서도 다시 사회의 구성원으로 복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사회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야 하고 지자체나 정부가 지원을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관점까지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소아암 같은 경우는 학업 기간에 기초 학력을 쌓아야 하는 기간에 발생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암 환우들, 암 경험자분들의 학업 중단에 대한 부분도 관심 있게 보아야 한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화신사이버대학교가 위치하고 있는 부산의 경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왜 중앙정부와 지자체가 이 암 관리에 대한 영역을 예방과 치료가 아닌 치료 이후의 삶까지도 이어가야 하는지는 인구 지표와 그리고 암 발생 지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암 발생률에서 부산은 전국 1위입니다. 발생률도 1위이고 사망률도 1위인 셈입니다. 부산 같은 경우는 특히 초고령화 도시로서 지금 만 65세 이상의 인구가 2030년 이후에는 절반 이상을 넘을 것이라는 통계도 나와 있는데요. 이러한 현상에서 사회 구성원들의 질병 발생률이 높아지게 된다. 그리고 그것이 중증 질병이라서 치료기간이 길어지게 된다라고 하면 그만큼 생산 가능한 활동 인구가 줄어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 말은 결과적으로 우리의 경제 성장에 있어서 저성장이 고착화될 수 있다라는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결국은 이렇게 암에 대한 발생은 단지 인구 감소의 측면뿐만이 아니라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점으로 해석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자체와 정부가 그리고 우리 국민분들께서 인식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네, 그러한 지점에서 우리는 인구 정책과 이 질병에 대한 상관관계를 조금 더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초저출산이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그 슬라이드에서는 2019년의 기준으로 출산율이 나와 있는데요. 최근의 출산율 수치를 살펴보면 0.7 미만으로 점점 더 초저출산화가 고착화되고 있는 현상입니다. 이에 더해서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인구 중위 연령, 즉 중간 지점의 연령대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고령화 지수가 굉장히 높아져서 2067년 같은 경우는 574.5 정도의 표준 인구수가 고령화 인구로 채워질 것이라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나이는 점점 더 많아지는 인구가 높아지는데 신생아나 그 젊은 인구들의 공급이 낮아짐으로 인해서 생산 가능 인구는 줄어들고 그리고 질병 유발 가능한 인구수도 늘어난다라는 의미가 되겠지요. 이러한 인구 정책에서 최근에는 환경 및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로 인해서 20, 30대들의 암 발생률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암이라는 것은 치료를 하는 단계에 있어서 수술과 항암 치료 그리고 방사선 치료까지 최소 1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 집중 치료 기간이 존재합니다. 20대, 30대의 암 환자가 늘어난다라는 의미는 결과적으로 사회와 1년 정도는 단절을 하게 되는 인구가 늘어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지금까지 예방과 치료 중심의 복지 정책이 치료 이후의 삶까지도 담지 못한다면 이러한 인구 정책에서 인구 감소를 걱정하는 상황에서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복귀할 수 있는 이러한 암 경험자들의 이탈을 막지 못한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비암성 사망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비암성 사망이라고 한다면 암을 치료한 이후에 암이 아닌 다른 이유에 의해서 사망을 하게 되는 원인을 뜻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에서 초록 색깔 영역이 비암성 사망의 지표입니다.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이 보이시나요? 비암성 사망의 원인으로는 건강질환에 대한 이유가 가장 높았습니다. 심뇌혈관 질환이나 비만 등 다른 부작용으로 인해서 사망을 하는 원인이 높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암에 대한 생존과 발생 현황까지 그리고 인구 정책까지 살펴보면서 이 비암성 사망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실 암을 치료하고 난 다음까지의 단계에서 치료를 받는 것까지는 국가에서 보장하는 국민건강보험, 의료보험 제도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치료를 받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치료를 받는 기간 동안 발생하는 경력 단절이나 학업 단절로 인해서 성인이 되어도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이나 진로가 제대로 이행이 되지 못하는 경우는 결국 경제적인 소득 감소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암을 치료한 이후에 본인이 선택을 해서 자신의 건강관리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소비성 건강관리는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PT라든지 재활 운동에 대한 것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비암성 사망에 대한 질환 발생률이 더욱더 높아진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암을 치료하게 되는 부분은 암을 발병하는 그 순간부터 국가적으로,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의 문제점과 부작용을 이끌어낼 수 있다. 이것은 단지 의학적인 개념뿐만 아니라 사회학적인 개념에서 미래를 위한 투자와 국내 경제 선순환 효과를 위해 이 암 발병 이후부터 우리는 신경을 써야 한다라는 점을 좀 강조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암이 발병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두 가지로 큰 사회적 부작용을 일으키게 됩니다.
경제활동이 중단이 된다면 국가적인 측면에서는 인적 자원을 손실하게 됩니다. 즉 경제활동이 가능한 인구, 생산성이 가능한 인구가 손실이 되게 되면서 우리나라의 GDP나 여러 긍정적인 취업률에 대한 부분에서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결국은 소득을 상실하게 되겠고요. 또 질병 휴가나 일치료 병행이 현재 가능한 시스템이 정부에서는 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한 개인의 경력 단절이 장기화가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저성장의 고착화의 또 다른 원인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더하여 의료비가 지출되는 부분이 훨씬 증가하게 됩니다. 암이 발병이 되면 국가에서도 의료비 지출을 하게 되고 개인적으로도 의료비 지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국가적으로는 의료급여에 대한 지출이 증가하게 되는 것이고 개인적으로는 기존 자산이 감소를 하게 되면서 전체적인 가계 자산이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가 기준으로 두고 있는 1분위에서 5분위까지의 소득분위에서 낮은 소득분위로의 이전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고요. 중산층이 점점 더 감소할 수 있는 또 다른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국가 생산성이 감소하는 부분과 경제활동 인구가 손실되는 부분, 그리고 의료급여 지출에 대한 부담이 증가하는 부분이 발생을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암을 치료하고 나서도 사회로 원활하게 복귀를 해서 건강한 구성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회의 안전망이 마련된다는 것은 반대로 이러한 인적자원의 손실을 막을 수 있고 의료급여 지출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삶의 지속성을 갖게 되면서 사회와의 단절을 회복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젊은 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치료 전의 고용 상태가 86.8%였다면 이 중 90%는 치료를 받는 동시에 경력 단절을 경험한다라고 응답했습니다. 자발적, 비자발적 경력 단절이 모두 포함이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질병휴직이라는 제도가 아직 우리나라에는 정착이 되어 있지 않고 상병수당이라는 제도가 없기 때문에 치료를 1년 정도 하게 되는 상황에서는 회사에도 부담이 되고 개인도 부담이 되면서 결국은 이탈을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이런 경우에서는 치료가 끝난 이후에 다시 경력을 취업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고 이 비경제활동 인구가 증가를 하게 되면 당연히 국가의 부담으로 이어지겠지요. 그러한 차원에서 국내 전체 질병 중에서 암에 대한 손실액은 1년간 16조 6,819억 원입니다. 전체 10대 질병 중에서 가장 높은 규모입니다. 이렇게 직접 의료비와 간접 의료비에 대한 부분의 손실액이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우리 국가에 대한 부담은 커져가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 연구를 통해서 경제활동 인구 측면에서 암이 발생을 하고 이 암이 치료가 끝나고 생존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로 복귀를 하지 못할 경우, 즉 경제활동을 하지 못한 경우에 대한 손실액도 집계를 해보았습니다. 아래와 같이 20세에서 39세까지 특히 집중적인 핵심 경제활동 인구에서 발생하는 암 환자 수와 암 진단 후에 국내에서 사회로 복귀를 하지 못하는 비율을 곱해 본 경우 이렇게 3조 1,800억이라는 연간의 손실액을 저희가 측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1년간 조기 암 복귀를 하지 못하는 경우, 암을 경험하고 나서도 사회로 복귀하지 못하는 경우 우리 사회가 지불해야 되는 금액인 것입니다. 이렇게 기존의 암에 관해서 대한민국은 의료나 복지의 범위를 진단과 진료 그리고 생존까지의 범위로 지금까지는 관리해 왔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생존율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다양한 연령에서 암은 발생하고 있고, 그리고 그 각각의 연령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역할이 다양하다라는 측면에서 이제는 복지의 패러다임이 조금 더 확장이 되어야 된다라는 의견을 좀 전달해 드립니다. 그러다 보니 진단과 치료 이후의 삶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얼마나 탄탄한 사회 안전망을 만들고 복지적인 관점에서도 치료 이후의 삶을 개인의 영역이 아니라 사회의 영역으로 좀 확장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점에서 많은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2년 5월에 국회에서 본회의를 통과한 암관리법 일부 법률 개정안에는 치료 이후의 삶에 대해서도 이제 정부와 지자체가 신경을 써야 한다라는 점을 담고 있고요. 부산광역시에서도 2023년 조례 제정을 통해서 항암 환자, 항암을 앞두고 있는 가임력이 있는 여성들을 대상으로 가임력 회복 지원 조례가 이제 발의가 되었고, 부산광역시 암관리 지원 조례를 통해서 지역 사회에서도 암에 대한 사이클을 전체적으로 관리를 해야 한다라는 이러한 법적 움직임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건복지부에서도 제4차 암관리 종합계획을 발표할 때 21년에서 25년까지 국가가 암에 대한 관리를 할 때 일부 암생존자의 건강한 사회 복귀를 지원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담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선언적인 의미에 조금 불과했고, 그리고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라고 해서 권역별로 존재하는 암센터에서의 역할의 일부로 국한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인 복지적인 관점과 지자체의 움직임이 필요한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암관리법이 개정이 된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1조 목적에 있어서 이 법은 국가가 암의 예방, 진료, 연구까지 정해져 있던 정의가 암 치료 후 사후 관리까지 포함이 되면서 애프터케어라는 개념을 이제 법적으로도 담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하여 제12조 2에 있는 암생존자 통합지지 사업을 보시면 암 생존자, 즉 암을 경험한 분들이 치료 이후에도 사회복귀를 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정의가 들어감으로 해서 이제 우리 사회가 조금씩 법률적인 것부터 인식은 개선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앞서서 저희가 소아암부터 20대, 30대 그리고 전 연령층에서의 암 생존자분들이 경험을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복지 패러다임이 넓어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비암성 사망도 높아지는 만큼 이제는 치료 이후의 건강관리도 우리 지자체와 정부의 역할, 복지의 역할로 포함을 시켜야 된다라는 의미와 학교 복귀와 직업 복귀에 대한 상담과 교육도 굉장히 필수적인 직무 중에 하나로 자리를 잡을 것이다 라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암 생존자를 위한 관리 프로그램의 개발과 보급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여러 가지 직업에서 이 부분은 연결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의 시니어 운동재활 처방학과라든지 운동재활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직업군 같은 경우는 이러한 암 생존자별로 맞춤형 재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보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 암을 경험한 사람들을 전담으로 한 심리 프로그램도 더욱더 다양하게 개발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측면은 결과적으로 우리 복지에 대한 정책뿐만 아니라 시장에 대한 활성화도 기대를 할 수 있고 다양한 직업군의 마련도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강의 프로그램을 함께 보고 계신 우리 학우분들께서도 조금 더 이 질병에 대한 스펙트럼을 넓혀가면서 어떻게 하면 기존에 있는 직업군과 연계를 할 수 있고 확장할 수 있을지를 함께 고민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밖에 이렇게 암 생존자의 건강 증진 및 사회복귀와 관련하여 보건복지령으로 정하는 사업들을 할 수 있게 되는 법적 근거도 모두 마련이 되었습니다. 조금 더 이어보면 부산광역시 암관리 지원 조례를 좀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서 보신 상위법이라고 하죠. 보건복지부의 암관리 지원법과 다 동일하게 이 조례에서도 사후관리에 대한 부분을 좀 강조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특징이 있다라고 한다면 암관리 세부 집행 계획을 수립하게 함으로 해서 암관리에 대한 실태뿐만 아니라 치료 이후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하면 이 암 생존자들을 좀 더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복귀시키고 그들의 개인적인 삶의 질을 유지해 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시작되었다라는 지점입니다.
그러면서 연결된 암생존자 통합지지 사업에서는 운동과 영양과 같은 이러한 건강 증진을 개인의 책임으로만 두지 않고 지자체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이 되었고요. 재발에 대한 방지도 중요한 만큼 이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도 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더해서 사회복귀와 학업 복귀뿐만이 아니라 젊은 여성과 남성, 즉 가임이 가능한 분들이 항암 치료를 얻게 됨으로 해서 발생할 수 있는 육아나 출산에서의 문제도 지자체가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조금 더 사회복지적인 측면에서 애프터케어의 측면이 더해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가임력 보존 지원 조례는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결과적으로 암이나 질병 치료를 통해서 이 치료의 과정에서 우려되는 이 난임에 대한 예방을 지원하는 행위입니다. 이제 지자체가 이러한 부분까지도 관심을 가지게 된다는 것은 저출생이 고착화되고 있는 시기에서 조금 더 질병을 경험한 이후의 삶에 대해서도 이러한 난임과 가임력 회복에 대한 부분에도 관심이 확장이 되었다라는 데서 의미가 있고요. 이 부산시 같은 경우가 전국에서 최초로 시행하는 조례인 만큼 이를 통해서 조금 더 적극적인 나의 삶에 대한 지원과 보존에 대한 부분을 우리 시민들이 함께 체감하실 수 있다는 점에서는 큰 의미가 있는 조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복지의 패러다임이 확장이 되는 것은 결과적으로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우리 국가가 가지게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조금 더 개인의 삶에서의 만족도와 행복감을 높여주는 부분과 함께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해서 애프터케어라는 영역이 확장이 되고 있다. 그렇게 하면서 사회적 감수성을 담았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지점입니다. 이제 막 조례나 법령이 개정이 되고 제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에 대해서 예산이 조금 더 수반이 되고 좀 더 적극적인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민간과 학계에서도 이에 대한 관심을 조금 더 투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컨텐츠를 보고 계시는 학우분들께서도 진단 이후의 삶, 치료 이후의 삶에 대해서 조금 더 공감을 해주시면서 새로운 영역을 함께 발굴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으면 합니다. 고령화와 경제활동 인구의 중요성, 그리고 의료비 관리를 위한 선순환과 투자의 개념으로 이렇게 암 애프터케어, 즉 치료 이후의 삶에 대한 시스템은 필요합니다. 암을 처음 진단을 받게 되면 한 개인으로서는 굉장히 복합적인 문제를 갖게 되지요. 사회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많은 고민을 안게 됩니다. 당장 내가 이 암 치료에 대한 생존 여부의 고민도 있겠습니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71.5% 이상의 생존율을 기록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서는 암은 이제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닙니다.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질병이 되다 보니 이후에 치료를 받으면서 발생할 수 있는 개인적 고민이 더욱더 커져갑니다.
나의 가족에 대한 돌봄의 문제, 그리고 당장 치료 이후에 나의 경제적 활동의 문제, 그리고 이외에 사회적 낙인에 대한 문제 등 다양한 개인의 고민을 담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지금 보고 계시는 가운데 차트와 같이 다차원으로 관리를 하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는 국가가 예방을 해주는 진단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진단에서 발견이 되었을 때 치료까지는 국가가 해주지만 이후에 치료를 받고 난 다음, 생존한 다음 건강관리나 사회로 복귀하는 부분, 학업에 복귀하는 부분은 모두 개인의 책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출생이 사회적 문제로 보고 있고 또 경제활동 인구의 감소가 저성장으로 고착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결국 지자체와 의료계, 학술계, 민간에서 모두 구체적으로 나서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상급 의료기관이나 공공의료기관의 확충의 중요성도 다시 한번 강조가 되는 것이고요. 기존의 암생존자 통합지지 사업이 조금 더 포괄적으로 폭넓게 이루어져야 하는 부분, 그리고 의료비 지출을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신용회복 지원에 대한 부분이나 정기적인 돌봄과 가족에 대한 심리 지지 부분의 육아 공백 해소까지 함께 고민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더해서 치료 후 재취업 그리고 경력 단절을 좀 관리할 수 있도록 기업의 문화도 함께 변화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해서 마지막으로 재발이나 비암성 사망을 좀 줄일 수 있도록 보건소가 연계하여 자택 근처에서 기초 체력과 기본적인 건강관리가 가능한 부분까지 연결이 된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암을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나서 건강한 한 명의 암 경험자이자 생존자로 우리 경제사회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선순환이 마련될 것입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맞춤형 관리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이고요. 건강한 재사회화를 통해서 우리 지역사회와 사회가 안고 있는 저출생과 고령화의 문제, 그리고 가족 돌봄의 문제, 더 나아가서 경제 생산성에 대한 문제까지도 해결을 할 수 있는 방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존까지는 부재했던 암 애프터케어 시스템에 대한 니즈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존까지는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자기관리로만 국한되어 있던 이런 개인적인 문제들이 이제는 건강한 암 경험자가 사회로 복귀할 수 있게끔 시스템 마련을 되어야 한다라는 사회적인 동의와 그리고 논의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암 경험자의 맞춤형 관리가 필요한 이유이고 지역사회와 정부가 나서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에 더해서 민간의 영역에서도 이 암 애프터케어라는 영역에 대한 관심과 프로그램이 다각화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다차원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지역사회의 지지 기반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지역 그리고 산업군, 학계가 연계를 하고 기존의 공공기관들이 연계를 해서 이에 대한 클리닉이 맞춰져야 하는 부분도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암 경험자에 대한 건강 증진 프로그램이 대학교나 민간 그리고 지자체 차원에서도 다양하게 논의가 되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포함이 돼서 우리 사회가 조금 더 치료 이후에도 걱정 없는 사회를 위한 발상의 전환을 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컨텐츠를 오늘은 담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화신사이버대학교 비교과 과정을 청취하시는 우리 학우분들께서도 이 암이라는 질병에 대해서 더 이상 주변에서 발생하는 암 경험자들도 이 그 질병에 대한 유감을 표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질병 이후의 삶을, 개인의 삶을 지속하고 그것이 사회의 선순환 과정으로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사고의 전환이 오늘 일어날 수 있기를 바라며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암의 사회학이라는 관점을 통해서 조금 더 새로운 복지적 관점을 함께 만들어 가길 바라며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